안녕하세요 여러분, 송입니다. 네, 오늘은요, 어, 홍진영님의 사랑은꽃잎처럼 커버 메이크업을 보여드릴게요. Go go! 자, 메이크업 시작해볼게요. 제가 매일 바르고 있는 촉촉한 시크릿 워터드롭 크림을 발라줄 거예요. 수분 함유량이 많고 끈적이지 않아서 너무 좋은 저의 요즘 최애 제품입니다. 쿠션은 얇고 가볍게 얼굴 전체에 펴발라주세요. 여기 보이시나요? 촉촉하게 스며드는 물광 느낌. 아, 제가 투명 립글로스 먼저 발라주고 시작할게요. 눈썹을 그릴 건데요. 눈썹 모양은 너무 두껍지 않도록 앞쪽은 일자 모양으로 눈썹 결에 따라서 그려줬어요. 끝쪽 부분이 깔끔하게 마무리되도록 그려주세요. 컬러는 자연스러운 브라운 컬러예요. 섀도우 첫 단계는 눈매 전체에 음영을 주는 단계인데요. 베이스는 펄감이 아예 없는 매트한 느낌으로 발라줬어요. 그 다음 베이스보다 짙은 브라운 컬러로 자연스럽게 눈매에 음영감을 줬습니다. 짠! 비슷한 계열의 펄감이 살짝 있는 크림 타입 섀도우예요. 저는 이 제품은 손으로 펴바르는 게 훨씬 더 부드럽고 자연스럽게 표현이 되더라고요. 아이라이너는 섀도우 타입으로 눈꼬리를 살짝 길게 빼서 그려줬어요. 여기 보이시나요? 양쪽 길이와 모양을 잘 맞춰주세요. 속눈썹은 아이라이너 선에 맞춰서 꼼꼼하게 붙여줬어요.
그리고 붓펜 라이너로 또렷한 눈매를 완성해줍니다. 짠! 요 굵은 펄 너무 예쁘지 않아요? 둥근 브러쉬에 묻혀서 섀도우에 살짝 얹어주세요. 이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제품이에요. 애교살 표현할 때 너무 좋더라고요. 앞부분에 콕 찍어 바르고 자연스럽게 펴발라주시면 자연스러운 애교살 완성! 마스카라는 아래서부터 위까지 촘촘하게 발라주세요. 이때 속눈썹이 떨어지지 않도록 조심스럽게 발라주세요. 오늘 블러셔는 바로바로 핑크빛입니다. 도장처럼 볼 부분에 콕콕 찍어서 발라주세요. 콕콕, 콕콕콕. 그 위에 하이라이터 제품을 사용할 거예요. 스펀지를 사용해서 자연스럽게 펴발라주세요. 오늘의 블러셔 포인트를 보시면 반짝반짝 펄감 있는 느낌이에요. 립 메이크업은 처음에 립스틱으로 컬러감을 살짝 입혀줬어요. 자연스러운 오렌지 컬러를 입혀준 후에 그 위에 립 라이너로 입술선을 또렷하게 그려줄 거예요. 제가 클로즈업해서 보여드릴게요. 너무 경계선이 지지 않도록 터치해서 그려주세요. 그리고 그 안에 매트한 느낌으로 다시 채워주면 메이크업 완성! 마지막 쉐딩 단계인데요. 쉐딩은 아래서부터 위로 자연스럽게 올려서 발라주세요. 이렇게 얼굴선이 완성되었습니다. 짠! 메이크업 완성!
안녕. 네, 송이생각의 송희송희입니다.